청주 도심을 통과하는 지하철이 실현될지 그 여부가 22일 공개되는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 계획 초안으로 가려질 전망입니다. 일단은 쉽지 않다는 관측이 흘러나오고 있는 가운데 경기도 동탄에서 진천, 청주공항을 잇는 수도권내륙선 철도는 반영 가능성이 높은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김택수 기자입니다.
국토교통부는 한국교통연구원 주최로 20일 오전 10시 제4차 국가철도망 구축계획안 공청회를 연다고 밝혔습니다. 이 계획은 앞으로 10년간 국가철도망 구축의 기본 방향과 노선 확충 계획 등을 담는 중장기 법정 계획으로 공청회는 코로나19 확산 우려에 따라 온라인 방식으로 진행됩니다. 한국교통연구원은 2019년 7월부터 관련 연구 용역을 수행해왔으며 지자체 의견 수렴과 전문가 토론회, 개별 사업별 타당성 분석을 통해 초안을 마련해둔 상태입니다. 관심은 충북도가 사활을 건 청주 도심을 잇는 충청권 광역철도가 반영됐는지에 쏠리고 있습니다. 하지만 현재 분위기는 그리 낙관적이지 않습니다. 충북도가 충청권 메가시티 완성을 위한 필수 사업임을 내세워 정부에 강력 건의하고 있지만 22일 공개되는 초안에는 일단 빠진 것으로 전해졌습니다. 국토부는 현재 비용과 편익면에서 청주 도심 노선을 새로 만드는 것보다 기존 충북선을 활용하는 편이 낫다고 판단한 것으로 알려진 상태입니다. 이런 가운데 충북도가 충청권 광역철도와 함께 이번 국가철도망 계획 반영을 추진하던 수도권내륙선 철도는 정부 초안에 담길 가능성이 높다는 관측입니다. 경기도 화성에서 진천 혁신도시를 거쳐 청주를 잇는 광역철도 노선으로 총 연장 78.8km, 사업비는 2조 3,100억 원 규모입니다. 이 같은 예상대로 정부 초안이 나온다면 충북 입장에선 절반의 성공을 거두는 셈입니다. 이에 충북도는 청주 도심 노선이 초안에서 빠진다 해도 공청회와 추가 여론 수렴 과정에서 이를 다시 부각시켜 최종안에 포함될 수 있도록 한다는 계획입니다.
논리 보완할 거 있으면 보완하고 다른 또 시민사회단체 힘을 합치고 또 정치권과 같이 힘을 또 합세해서 공청회 내일 이제 만약 혹시 반영이 안 되더라도 마지막까지 철도망계 반영을 위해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할 그런 계획이 있습니다.
충북 발전의 대동맥이 될 국가철도망 계획에 윤곽이 드러날 예정인 가운데 국토부는 공청회와 관계기관 협의, 국토계획 평가 등을 거쳐 올해 상반기 중 제4차 국가철도망 계획을 최종 확정할 예정입니다. HCN 뉴스 김택수입니다.